빨리 빨리.
어, 소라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어제 엽떡을 먹는 게 아니었는데. 아, 살았다. 아씨, 냄새 나나? 시간이 애매하니까 아무도 안 올 거야.
바스 토일렛 퍼퓸 시크릿푸.
바스 토일렛 퍼퓸 시크릿 푸. 맞다, 핸드폰. 아, 어, 뭐야? 누가 싼 거야? <laughs> 내가 쌌지. 아, 이게 내 냄새라니. 똑똑.
아, 소라씨구나. 편히 하세요. 저 기다릴게요.
아, 소라씨.
냄새나서 못 나오시나 보다. 저는 그럴 때 대비해서 바스 토일렛퍼퓸 시크릿푸 갖고 다니는데 똥 싸면 똥 냄새 나는 게 당연하죠. 똥에서 꽃향기가 나는 게 이상한 거죠. <laughs> 근데 시크릿푸를 쓰고 나선 똥에서 꽃향기가 나요. 응가하기 전이나 후에 변기 안에 한두 방울 톡 뿌려주면 오일막이 형성돼서 변기 안에서 올라오는 냄새를 차단하고 좋은 향만 나거든요.
진짜 이 지독한 냄새를! 아니, 냄새를 안 나게 할 수 있다고요?
네, 탈취 전문 브랜드 바스가 만들었거든요. 레몬향과 라벤더향 두 개 있는데.
그럼 저 레몬이요.
여기요.
어, 이거 제발 좀 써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한데 지금 써야 될 것 같아서요. 나가주실래요? 제가 어제 엽떡을 먹었거든요.
화이팅! 화이팅!
그니까 응가 전에 변기에 톡톡 뿌리고 볼일 보고 물을 내리면 향긋해요.
향긋하다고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유해한 성분들이 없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서로 민망하지 않게 바스 토일렛 퍼퓸 시크릿 푸.
향기롭게 바스토일렛 퍼퓸 시크릿푸.